예, 왕기초 영문법 열한 번째 강의입니다. 오늘 동사의 이해, 이해와 활용 어, 네 번째 시간으로 오형식에 대한 어, 기본 구조, 문장의 구조를 어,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기본 잡기를 한번 더 해볼게요. 좀 쉬운 문장이죠. 자, 먼저 동사에다가 다 한번 표시를 해보실까요? 이렇게. 자, 여기가 다 동, 이제 다 동사 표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오형식 문장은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이 뒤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보십시오. 그러면 뒤에서 목적어 부분입니다. 목적어 부분 여기 밑줄을 이렇게 두 줄로 칠게요. 목적어 부분 여기가 다 목적어 부분. 그러니까 목적어는 마치 의미상의 주어처럼 그 보시면 된다고 했어요. 의미상의 주어처럼 이렇게 어, 생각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자, 목적격 보어는 여기 파란색으로 칠할게요. 자, 이 부분이죠. 여기를 이제 목적격 보어 이렇게 해보시면 됩니다. 파란색으로 다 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목, 이 목적어 부분이 그죠? 자, 다시 이거 바꾸고, 자, 요 목적어 부분이 주어처럼 여기가 동사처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앞에 이제 없, 없다고 보면, 자, 학생들이 어떻습니까? 공부를 열심히 하게 한다. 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도록. 그 다음에 마이크가 춤을 추는 걸. 그 다음에 우리가 행복한. 그 다음에 그를 프라이데이라고. 그 다음에 나, 내가 뭐뭐가 되도록. 자, 기본 틀 됐죠? 그럼 앞에 있는 오형식 동사는 전부 다 이 뒤에 있는 내용을 이렇게 하게 되도록 만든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첫 번째부터 봅니다. He made, made, made 나왔는데, 자, make라고 하는 동사를 볼 때는 이거는 삼 형식으로도 가능하고 사 형식으로도 쓰고 오 형식으로도 쓰고 이 형식으로도 쓸 수 있어요. 이렇게 네 가지 형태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좀 특별하죠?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하면서 아, make라는 단어를 봤을 때 이 전체가 다 떠올려지도록 이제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습니다. 자, 그는 만들었습니다. 어떤 상태로 만들었냐? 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게끔 만들었다. 그죠? 그래서 어, 공부를 하도록 시켰다는 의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하도록 시켰다고 하면은 사역동사라고 하죠. 이건 지금 사역동사입니다. 사역동사가 되면은 뒤에 to, 부, to 부정사에서 to를 쓰지를 않죠. 그래서 여기에 정답은 자, 원형동사를 쓰는 게 되겠죠. 그래서 어, 학생들이 공부를 열심히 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어, 원형동사를 쓴다 이겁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봤다. 봤다는 건 무엇입니까? 지각동사죠. 보고 듣고 느끼는 걸 지각동사라고 했습니다. 그럼 지각동사는 어떻습니까? 어, 동사 원형을 쓰게 되면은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동작을 다 봤다. 또 아이엔지나 이디를 보면 그 상황에서 어, 뭐 진행 중인 또는 뭐 어떤 상황을 당한 그 상황을 봤다 이거죠. 투부정사 쓰지 않죠. 그죠? 그래서 지각동사는 뒤에 어, 동사 원형 내지는 이렇게 분사를 쓸 수 있다. 여기서는 이제 현재 분사를 사용한 거죠. 그래서 그는 봤다. 무엇을 봤다? 마이크가 춤추는 걸 봤, 봤다. 어디서? 길에서. 그 다음에 그는 항상 만든다. 우리가 행복하게 만든다. 그죠? 그래서 뒤에 지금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떻습니까? 우리가 행복해. We are happy 이렇게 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행복해. 여기 비동사 딱 빠지고 어, we를 목적어 자리니까 us로 딱 쓰면 us happy. 우리가 행복하도록 이렇게 되는 거죠. 이 형용사가 오도록 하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맞춰보면 make는 무엇으로 쓰였습니까? 이렇게 일반 동사임에도 불구하고 형용사를 쓰는 것들은 비짝퉁 동사라고 제가 한번 정리를 해드렸었죠. 그래서 여기 부사 쓰지 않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어, called 여기 이제 마치 동사의 어, 여기 목적어 자리도 명사고 여기도 명사이기 때문에 어, 해석을 하지 않고 보면은 사형식으로도 볼 수 있는 문장이죠. 그런데 사형식은 어떻습니까? 해석이 대상에게 뭐뭐를 준다인데 여기선 그 불러준다, 어, 그 뭔가를 이렇게 전해준다 그런 의미인데 여기서는 그를 Friday라고 불러 부른다. 어, 그래서 여기 조금 이제 어감이 약간 다르죠. 요, 요런 차이점이 있다는 거 예, 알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my mom wanted, 엄마는 원하셨다. 내가 되는 것을. 근데 지금 wanted 같은 거는 위에 일, 이, 삼, 사 유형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오형식은 전체 틀은 오형식이지만 사용되는 동사는 사역동사, 지각동사, 그 다음에 비짝퉁 동사, 그렇죠? 형용사를 쓰는 일반 동사들, 어, 그리고 이제 called, call A, B, 그죠? A를 B라고 부르는 요 엔엔형 요 동사를 쓰는 하고 나머지는 그 나머지는 전부 다 여기 뒤에 어, to부정사만 씁니다. 예, 요게 특징이죠. 이걸 이거를 저는 이제 오형식의 기본 타입이다, 기본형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문법 책엔 그렇게는 써 있지 않아요. 그냥 제가 그냥 그렇게 어, 틀로 나눠서 정, 이제 말만 할 뿐입니다. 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좀 편하죠. 그래서 위에 네 가지 형식 아니면 전부 다 to부정사 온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엄마는 원한다. 내가 될 것을, 뭐가 될 것을, 훌륭한 의, 그 의사가 될 것을 원한다. 이렇게 어, 해석이 됩니다. 자, 기본 틀 잡으셨죠? 여기서 안 잡혔으면은 저기 제가 그 만들어 놓은 왕기초 영문법 열아홉 개 강의에서 보시면 오형식 패턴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연습 일 번입니다. 자, 연습은 한번 다 해보시고 이제 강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had 여기다가 목, 쓰고 목적어 있죠? 그럼 당연히 had인데 자, to가 올지 이거는 봐야 됩니다. 그죠? 사역동사면 make가 오겠죠? 자, 비즈니스맨이 어떻습니까? 그녀가 make copy, make copy 하면 복사를 하도록 했다. 아, 시켰구나. 사역동사구나. 그래서 make. 그죠? 그래서 어, 그 보고서를 복사하도록 시켰다. 이거죠. 사역동사로 쓰인 거죠. 그래서 동사 원형이 왔습니다. kept, 내가 어, 어떤 상태로 유지를 했어요. 어떤 상태로 만들었어요. 그죠? 그녀는 내가 밖에서 기다리도록 했어. 보통 keep이라고 하는 거는 어떻습니까? 어떤 뒤에 동작 <clears throat> 상태가 이렇게 이어지죠. 그래서 내가 어, 기다리는 상태로 만들었어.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I need to get. 자, get 좀 특별합니다. 이것이. 자, car가 어떻게 됩니까? repaired입니다. 이렇게. 정확하게 하면은 이제 get 목적어 to 부정사 이렇게 쓰는데 요거는 이제 어, 어떤가요? To be repaired 이렇게 써야 되는데 보통 비동사 생략해 버리죠. 그래서 요거 하나만 남았다 생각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어, 뭐 보통 준사역 동사 이야기하기도 하는데 help랑 get 어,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I need to get the car. 자, car 차가 수리되도록, 가능한 한 빨리 수리되도록 해야 돼. 그렇게 할 필요가 있어. 이런 얘기죠. 그리고 need to 나올 때는 should로 보면 좀 편합니다. 이렇게 I should get the car repaired as soon as possible. 그죠? 그 다음 네 번째, the student loan. 이제 loan 하면 이제 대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는 학생 대출, 이제 이제 학, 학자금 대출, 그죠? 학자금 대출이 enabled. 자, 요거 보면 사역 동사도 아니고 지각 동사도 아니고 그리고 비짝통 동사도 아니고 엔엔형 동사도 아니고 그러니까 기본형이겠죠. 그죠? 이렇게. 그래서 그가, 자, VOC 하면 어떻습니까? 그가 earn degree, 그죠? earn, 얻다 이겁니다. college degree. 대학교 학위를 받도록 해줬어. 대학교 학위를 얻는 것을 가능하게 해줬어. 이거죠. 됐죠?
Practice two. 음, 자, 여기 but 하지만 이렇게 있죠. 자, this winter blanket, 이 겨울 담요는 is lightweight, 가벼워. But 하지만 it will keep you warm. 자, keep V O C 그죠? 그래서 너를 따뜻하게, 네가 따뜻한 상태로 유지를 해줘. 이런 얘기죠. When I started, 여기 딱 보면은 아, 접속사 주어 동사에서 아, 부사절, 그죠? 뭐뭐 할 때 시간 부사절. 어, 여기 이제 주절 되죠. 요것이 주, 주어가 되고요. 그 다음에 made 동사 보니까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죠? 자, dread 하면 두려워하다 이겁니다. 자, when I started blogging, 내가 블로그를 시작을 할 때 my unfamiliarity 하면 익숙하지 않음이죠. un 붙었으니까 아니라는 겁니다. familiarity는 익숙함인데 이거는 익숙하지 않은 거죠. 익숙하지 않음이, 그러니까 내가 서투른 것이 뭘 가지고 with the mechanics of posting. 그러니까 여기서 mechanics 하면 여기 메커니즘으로 보면 되고요. 뭐 포스팅하는 방법을 방법에 대해서 잘 몰라서 익숙하지 않아서 그 익숙하지 않음이 made me dread it. 자, 그것을 블로그를 쓰는 것을 dread, 두려워하게 만들었다. 여기 지금 사, 이거, 이런 경우가 이제 사역동사가 되죠. 그래서 내가 두려워하게 했어. 그래서 to를 쓰지 않고 원형을 썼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a greater variety of food 하면은 자, variety 하면 다양함이고 뭐, 뭐 여러 가지 종류라는 거죠. 그래서 음식 종류가 이제 크게 다양한 것이 뭐 많은 다양한 음식이 이렇게 의역을 하셔도 되겠죠. 자, VOC 어, 사람들이 먹도록 했습니다. More, 그러니까 더 먹도록 했습니다. 그죠? 뭐보다 they would, 그들이 otherwise, 그러지 않았다면 어, 먹었을 어, 그러지 않았다면 먹었을 법한 그 양보다 더 많이 먹었다. 이런 얘기가 되죠. 자, 이렇게 VOC 형태 이렇게 잘 확인할 수 있겠죠. 다섯 번째입니다. 문장 좀 길죠. 자, 세 번째 도전. 긴 문장을 자꾸 보셔야 되겠죠. 자, it has been claimed that 이러한 주장이 있어 왔다. that절 어디서부터입니까? 어디까지? 이까지입니다. 어, 이 내용을 이러한 내용이 있어 왔다. 이런 주장이 있어 왔다. 여기 또 완료형이죠. 완료 전체 여기 완료 이렇게 수동, 그죠? 자, 주어가 보니까 자, 여기 동사가 be required to 이렇게 나왔네요. 그렇죠? 자, 이것도 보면은 require 목적어 to 부정사 이렇게 나오는 건데, 그러니까 목적어가 이거 하도록 요구를 하다인데 이것이 이제 앞으로 주어로 가면은 여기가 수동태가 be required가 되죠. 그래서 여기 꼬라, 꼬리가 남는, 자, 사형식과 오형식은 이렇게 꼬리가 남는 수동태가 됩니다. 이, 이 부분이죠, 지금 여기 이해되셨죠?
자, 해석하면은 자, no specific knowledge or experience 하니까는 자, 그 어떠한 그 특정한 지식이나 경험도 어, 없다는 거죠. Required, 그러니까 is required 이까지 되니까 이제 필요치 않다. 그렇죠? 필요치 않다. 뭐 하는데? Attain insight 하면 insight는 통찰력이죠. Attain은 얻답니다. 그러니까 통찰력을 얻는 데는 어떤 특정한 지식이나 경험도 필요하지 않다. 어디서? In the problem situation. 그 문제의 상황에서는. 이 the problem situation, the가 가리키고 있으니까 이, 이, 이 문장 앞에 뭔가 있, 겠죠. 자, 그걸 생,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as a matter of fact 하면은 뭐 설상가상으로 그러지만 그냥 뭐 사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자, one, 사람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Should break away, 깨, 깨야 된다는 거죠. Break away 하면 깨트려야 된다는 겁니다. 무엇을? From experience 하면은 경험으로부터니까 경험으로부터 좀 탈피할 필요가 있다. 그죠? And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Let 여기 보이죠? 오형식 V O C 이렇게 되나요? 자, 오형식 보이, 보이시죠? Let the mind 그 마음을 wander 어, 돌아다니다 이겁니다. 돌아다니다. 근데 freely 하니까 자유롭게 돌아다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자유롭게 돌아다니도록 이제 좀 해줘야 돼. 그죠? 이런 얘기입니다. 자, nevertheless 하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experimental studies 하면 이제 실험 연구들, 그러니까 여, 연구들, 연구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experimental 하면 이제 실험이라는 거고 study는 이제 공부, 연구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묶어가지고 이제 그 연구가 have shown that 하니까 that절을 이 that절의 내용을 보여줬어 이 말이죠. 그럼 that절의 내용이 뭐냐? Insight, 통찰력이라고 하는 거는 자, actually 실질적으로 is 뭐뭐다. The result 결과더라. 무엇의 결과더라? 자, ordinary 하면 일반적인 그 analytical 논리적인 thinking 사고의 결과더라 이거죠. 즉 이 짧은 지문에서 핵심이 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어느 문장입니까? 자, 이거 전체 지우고 그럼 여기 핵심 문장 정리해 보면 이거죠. 자, 통찰력이라고 하는 것은 결과라는 거죠. 무엇에? 이렇게 일반적인 논리적인 사고의 결과다. 그 즉 우리가 통찰력을 얻기 위해서는 논리적인 사고 훈련을 늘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되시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